인생길을 광야의 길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광야의 길을 걷듯 우리 인생은 많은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들이 있죠. 광야 한복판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외로움이 우리를 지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넘어지고 좌절하고 낙심할 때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위로받고 다시 힘을 얻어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엘리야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가 낙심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 그의 고난이 길고 깊었어요. 지금 믿음을 살고 있는 많은 지들 가운데 실제로 오랜 고난 가운데 깊은 고통 가운데 낙심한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엘리야를 하나님이 위로하십니다. 이게 어루만지며 라는 표현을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부드럽고 얼마나 사랑스러운가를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낙심해서 죽기를 청하는 엘리야를 하나님은 어루만지십니다. 동일한 만지심이, 동일한 따뜻함이, 동일한 사랑이 우리 안에 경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원어적 의미는 그분의 위로하심에는 끝이 없고 그분의 위로하심은 넉넉하고 충만하다는 뜻이에요. 즉 하나님의 위로는 충만한 위로예요. 넘치는 위로예요. 나 곧 나니라, 이건 강조하시는 거거든요. 나밖에 없다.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동일하게 우리를 위로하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로하시듯 동일하게 위로하라 명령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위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가지고 이제 누군가에게 흘려보내야 돼요. 내가 위로를 경험해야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어요. 똑같은 어려움을 이겨냈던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위로를 통해 치유를 회복을 경험하고 또 누군가에게 위로로 나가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위로는 넉넉하고 풍요롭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위로하지 못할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크다면 주님의 위로도 클 것입니다. 그 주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한 나를 통해 또 누군가를 위로하기를 원하세요. 나의 백성을 위로하라 명령하셨어요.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명령하셨어요. 서로 위로할 수 있는 우리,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위로를 경험하고 그것이 누군가에게 또 힘이 되고 또 내가 낙심할 때 또 누군가가 나에게 힘이 되고. 아멘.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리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지교회 안에 이런 위로가 풍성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